안녕하세요. PPK 박필관입니다. 오늘 중식대가 제 친구 유명한 셰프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우선 자기소개 먼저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네, 하남에서 찌엔용을 운영하고 있는 박건영 셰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가 그게 끝이라고?
저번에도 설명을 했고, 이제 나는 여기 저거 아니냐? 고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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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
고정?
<laughs> 아,
고정? 고정? 고정! 자, 고정.
아니, 패널.
자, 오늘은 저희 고정 셰프, 저희 PPK 채널의 고정 셰프 박건영 셰프를 소개하고요.
<laughs>
소개하고 입 다물어. 입 다물어.
반고정.
박건영 셰프님은요, 청와대 수석조리장 출신이고요.
네.
이금기라고 하는 굉장히 큰 회사랑도 일을 진행하고 계시고, 수많은 방송들 냉장고를 부탁해도 이미 많이 나왔고, 앞으로도 꽤 많은 활동을 할 저보다 더 천상계에 있는 중식대가 셰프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식 요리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가 야매라는 거 저도 인정합니다. 근데 오늘은 진짜 중식대가를 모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배운 메뉴가 뭐냐면 박건영 셰프만의 간짜장을 알려주신다고 해서 모셨어요. 오늘은 진땡입니다. 진짜예요.
오늘 할 요리는 짜장면. 바로 하니까 간짜장이 될 거예요. 그리고 면은 라면, 면으로 이용해서, 왜냐, 여기는 고품격 라면 방송이니까요. 네. <laughs> 제가 준비하는 동안 면을 좀 삶아 주시고요. 오늘은 돼지고기를 쓸 거예요. 뭐 이제 어차피 식감이 중요한 거니까 너무 작게 쓸 필요 없고, 듬성듬성 썰어서.
아니, 이렇게 성의 없이 방송하신다고요?
네?
아니, 돼지고기가 부위가 어딘지도 좀 알려주시고.
아, 돼지고기 부위는 안심 부위입니다.
안심하고 먹어도 되는 안심이랍니다.
아, 그쵸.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튀겨도 그 겉면이 잡아주는 건 있지만 씹을 때 되게 부드럽거든요. 간도 잘 배겨.
오늘 짜장면 몇 인분 만들 건데요?
그럼 2인분 하죠.
오케이, 2인분이요.
이렇게. 응.
그러면 돼지고기는 대충 몇 그램 넣어야 돼요?
지금 이거 한 50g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좀 더 썰어줘요.
네, 한 100g 정도 넣을게요.
고기 많이 먹어야 되니까.
얘기했던 거하고 너무 틀려.
고품격 라면 방송.
<laughs> 거기서 짜장면을 하네요. 네.
엄밀히 말하면 짜장라면이지.
아, 그렇지. 짜장면. 양파 2개만 더 줘. 2인분 해달라 해서 주먹만한 양파 4개에서 3개 정도 들어간다. 그냥 소리 너무 크다. 자, 이제 기름 넣을 거고요. 기름은 50cc 정도.
그것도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아. 짜장을 볶을 때 댓글 달리는 것 중에 야, 너 생각보다 기름 너무 많이 넣는다고 막 이런 댓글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네가 좀 얘기 좀 해줘. 춘장 볶을 때, 짜장면 볶을 때 식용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넣는 게 맛있잖아.
아니지, 그건 또 틀리지.
아니래요.
네.
저희는 라면 방송이니까.
순간 혹할 뻔했네.
아, 그게 아니라 기름 적당히 넣는 게 제일 좋고요. 어차피 가정용이기 때문에 코팅팬.
아니 잠깐만 스톱. 봐봐요. 피디님 봐봐요. 야, 이게 적당량이래. 2인분이면. 이거 어떤 사람은 많다고 표현한다고.
자, 아까 썰어놓은 고기 볶을게요. 100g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볶을 때 고기를 좀 바싹 튀겨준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볶아주시면 돼요.
요거는요, 중식을 할 때 특히나 볶는 건데 한식 할 때보다 기름을 좀 더 넣어요. 그러면 이 재료에 닿는 기름이 많잖아요. 그럼 겉면이 되게 바삭해지고 안에가 촉촉해져요.
그쵸? 설명 잘한다고.
또 아는 척 좀 했습니다. 네. 저희는 라면 방송이니까.
네. <laughs> 그래서 볶아주시고요.
자, 고기는 얼마만큼 볶아요?
지금 한 반 정도 볶아졌고요. 조금 더 볶을게요. 나 볶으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름에 고기 향이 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름에 고기향이 밴다. 오늘은 고기랑 양파가 주재료고요. 짜장에 들어가는 이 향을 내주는 재료들이 좀 있어요. 근데 거기 생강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거든요. 제가 중식대가 앞에서 이런 얘기 할 수 있습니다.
해도 돼, 해도 돼. 왜냐면 내가 지금 바빠. <laughs> 누군가 해줘야 돼.
고기를 볶을 때 이렇게 튀겨진다라고 하는 느낌이 요렇게 요런 느낌. 볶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튀김처럼 푹 담그는 것도 아니고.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우리가 요리할 때 이거를 튀긴다라고 표현하잖아.
매장에서 하게 되면 벌써 이제 익었을 텐데, 저희 뭐 브루스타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
너 지금 이 브루스타 무시하는 거야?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거 불 얼마나 센데?
<laughs> 그치. 여태까지 봤던 브루스타 중에 세긴 한데 아무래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더 바싹하게 튀겨야 된다라고 되다 보니 그렇게 말한 거다.
알았다.
이 정도 볶아줘 주시면 생강 조금 1작은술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요. 이 정도 양에 같이 고기랑 해주시고 마늘 1큰술 같이 볶아줘요.
향이 이제 확 바뀌어요. 익숙한 향.
짜장 볶는 게 셰프님들마다 조금 틀리긴 한데 저는 마늘 많이 넣는다는 거. 간장 3큰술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간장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간장을 끓여준다. 기름에 끓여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되죠?
이렇게 지금 이제 간장 당분 때문에 이렇게 캐러멜처럼.
그치? 아, 그쵸. 그렇게 보이는데, 네. 거기다가 과감하게 양파를 그냥 다 넣어요.
이야.
양파가 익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3분의 1 정도가 양파가 익었어요. 거기에다가 굴소스.
양파가 거의 3분의 1 정도 익었어요. 근데 그게 무슨 느낌이냐면 냄새를 맡을 때 달큰한 양파 향이 딱 올라와요.
아,
그리고 간장이 달큰한 향도 같이 올라와요. 그때 양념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거기다가 설탕. 설탕, 둘, 2인분.
2인분?
그러니까 양파가 4개가 들어갔으니까요.
2.
3개, 3큰술, 수북히. 설탕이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는데 춘장 때문에 설탕이 좀 들어가야죠.
이렇게 보시면 박건영 셰프님이 설탕을 여기다 먼저 넣었어요. 이런 이유는?
이거는 팁인데 설탕이 좀 녹아야 돼요. 불에.
그렇지.
요즘 흑백 요리사 때 바스 알죠? 바스. 바스를 만든다 생각하시면 돼요.
박건영 셰프님만의 팁.
네. 고품격 라면 방송에서 <laughs> 짜장면의 킥을 알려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돌리시고 설탕이 어느 정도 녹으면 같이 돌려주시면 돼요.
제가 만약에 설탕을 이렇게 넣었잖아요. 난리 나요, 댓글.
왜? 왜?
아니, 우리 이렇게 넣으면 진짜로 요리 댓글이 엄청 요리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많아.
응.
내가 설탕 이만큼 넣었으면 나한테 막 뭐라 했을걸? 근데 너는 대가니까 네가 말하면 레시피인 거지.
네, 인정.
인정.
<laughs> 네, 그리고 굴소스 2스푼, 수북히요. 응고돼 있어서 2스푼 넣어도 되게 많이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깎아서 하게 되면 3숟가락 좀 더 들어갈 거예요. 지금 이 자체로 먹어도 맛있어요. 거의 반 정도 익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응, 빨리 먹어.
이거 엄청 맛있어요. 이건 저희 정도 되면 야채 볶아 먹는 거 좋아하시는 그 나이 때면 엄청 맛있어요.
그 다음에 볶음 춘장. 뭐 요즘 마트 가면은 볶아져서 나오는 춘장들도 많으니까 편하게 쓰시면 돼요. 이 정도. 저는 춘장을 좀 많이 넣어요. 이 정도 양이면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곱빼기 2인분 정도 될 것 같다.
네.
곱빼기 2인분.
네. 2큰술 수북히 넣었어요. 만약에 넣으시다가 양을 잘 모르시면 색깔만 보시면 돼요. 색깔.
나 짜장면에다 소주 먹는 거 엄청 좋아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딱 그거 나온다.
색감이, 야, 춘장향 확 올라오네. 짠 향이.
나 춘장이야.
그래서 완성! 그리고 집에서 볶을 때 굳이 양파에 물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오늘은 간짜장이기 때문에 전분을 따로 안 넣어도 돼요. 왜냐, 춘장에 루가 있기 때문에 전분향이 있기 때문에 그냥 볶으셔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전분을 철한 것처럼. 근데 재밌긴 하다. 라면에다가 짜장 소스 넣는다는 자체가.
저희 그런 얘기를 좀 해요. 이 친구는 하남에서 유명한 중식 레스토랑 하고 있고, 저는 수원에서 그래도 20년 좀 가까이 화덕피자, 파스타 파는 레스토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유명한 PPK.
둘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라면 끓이고 있어. <laughs> 기호에 맞는 그냥 중화면, 생면, 냉동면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고요. 저희는 오늘 지금 라면 데쳐 갖고 왔어요.
네.
예쁘게. 아,
색깔 좋다.
난 네가 좋다.
<laughs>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자, 완성!
이렇게만 보셔도 정말 맛있어 보이죠? 윤기가 잘잘. 근데
라면 짜장. <laughs>
사실은 중화면 갖고 와달라고 부탁했는데 이 친구네 레스토랑 면이 진짜 맛있거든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하나만 좀 추가할게요. 박건영 셰프님네 짜장면을 먹으러 가면 시그니처인데 요 마늘이 요렇게 살짝 올라가 있어요. 요렇게 살짝 올라가서 오늘은 색이 좀 아쉬우니까 아까 요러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요 고수를 요렇게 살짝 올려서 여기에 살짝 요거는 그냥 요렇게 요런 느낌. 자, 오바야?
뭐야.
이렇게 해서 박건영 셰프님의 간짜장 완성입니다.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우와. 이렇게 비비면 춘장을 좀 넉넉히 넣어갖고, 와, 군침 돈다. 마늘향도 싹 올라오고 고수향까지. 그래, 간짜장 비주얼은 이렇게 뻑뻑해야 돼. 요즘에는 자꾸 짜장에다가 양파만 넣고 볶아서 주는 집들도 많이 생겨갖고 그게 너무 아쉬워. 처음 보시는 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거 짜파게티 아닙니다. 솔직히 얘는 평가 못하겠습니다. 왜냐면 중식대가잖아요. 그냥 겁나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간이 조금 짭짤해요. 무슨 말이냐면 저희 같은 애주가들은 옆에 아, 너무 맛있네. 요거 인정. 라면 방송에 오셔갖고 고품격으로 만들어주셨어. 인정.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도 먹어봐야지. 저는 고수를 좋아해서 고수랑 같이 먹거든요. 저희 주방에서 짜장면 먹을 때 그냥 고수나 아니면 아까 마늘처럼 통마늘 그런 거 같이 어울려서 먹거든요. 맛있다.
오늘은 중식대가 박건영 셰프님, 그래봤자 제 친구입니다. 중식대가가 만들어준, 제 친구가 만들어준 간짜장 오늘 만들어봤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 맛을 그대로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 맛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남 찌엔용을 가시면 되고요. 하남 찌엔용이 너무 멀다. 마트 가서 짜파게티 드세요. <laughs> 부럽죠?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맛있지?